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추운 가운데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길이 되고 따뜻함이 되고 새 힘이 되는 은혜로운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면서 우리 말씀 열기 시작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분주한 마음을 모아 말씀을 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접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소리와 환경을 넘어서서 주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것을 우리가 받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연약합니다. 주님, 회복과 치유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분주하고 복잡합니다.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은혜로 품으시니 우리가 주님, 오늘도 주님께 순종하고 따르는 은혜의 한 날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호수아 이십 장 칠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여리고 동쪽 요단 저쪽 르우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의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아멘. 도피성이 있었습니다 라고 제목 정하고 어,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실제로 도피성이 있었습니다. 모세가 도피성을 만들 것을 명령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너희가 가나안을 차지하면 도피성을 만들어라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실제로 가나안에 정착하면서 도피성을 만들었습니다. 아, 요단 이편에 셋, 요단 저편에 셋 해서 여섯 개의 성을 만들었습니다. 아시는 대로 도피성은 정말로 도피하는 곳입니다. 부지 중에 살인한 자, 그러니까 같이 일을 하다가 뭐 도끼가 날아가서 사람을 죽였든지, 같이 소를 몰다가 내 소가 남을 죽였든지 해서 부지 중에 살인한 경우가 있습니다. 싸우거나 미워하거나 의도 없이 정말로 사고가 난 겁니다. 자, 그 사고를 당한 쪽에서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예, 우리 가족이 죽었습니다. 우리 친구가 죽었습니다. 우리 또 뭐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러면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이 당시의 이스라엘 법이나 뭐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의 법칙이 있습니다. 생명에 생명의 법칙이 있습니다. 눈을 상하게 한 자는 네 눈도 상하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걸로 갚아야 된다는 겁니다.
나의 이를 뽑은 사람은, 이를 부러뜨린 사람은 화가 나고 분노해서 그렇게 갚아야 됩니다. 죽임을 당한 사람은 죽어야 합니다. 지금도 중동에서는 그것 때문에 누가 우리를 죽였으니 우리도 죽여야 한다는 그것 때문에 싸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벌 잘못한 일에 대해서, 정의에 대해서 분명하십니다. 우리의 죄를 보시고 죄에 대해서 값을 치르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실수로 한 일에 대해서는 은혜를 베푸시는 모습이 도피성의 정신입니다. 의도적으로 하지 않았어요. 사고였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생명은 생명으로 갚아서 내가 죽거나 우리 그 가족들이, 그 친구들이 나를 죽이는 게 맞다라고 하면 안 됐잖아요. 너무 힘들잖아요. 어, 그러니 하나님은 도피성을 실, 어, 두었습니다. 거기 도망하게 했어요. 도망한 사람은 괜찮게 했어요. 그 괜찮은 사람은 거기서 계속 머물러야 돼요. 나가면 어떻게 돼요? 예, 그, 예, 눈에는 눈, 예, 생명의 생명의 법칙이 있기 때문에 나오면 보호받지 못해요. 그곳에 머무를 수 있게 했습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예, 죽인 사람도 예, 헤아림을 받는 것이 은혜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하셨습니다. 죄 지은 사람도 부족함을 보시는 게 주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게 원수 갚고 원수 지고 이렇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도피성을 두셔서 우리가 보호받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도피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죄인이고 우리가 생명으로 갚아야 되는 그런 가운데 있어도 예, 예수 뒤에 숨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가 도피성이 되셨습니다. 예수가 은혜가 되셨습니다. 은혜는 봐주는, 죄를 용서하는 게 은혜인데 이 도피성은 잠시 피할 수 있는 것이고 우리가 모두가 어떤 죄든 피할 수 있는 곳이 예수님이 되셨습니다. 죄를 지으라는 말이 아니고요. 죄를 짓는 게 잘했다는 말이 아니라 용서하시는 주님이 있다는 거예요. 용납하시는 주님이 있다는 거예요. 용납은 맞는 것도 아니에요. 맞아서 그런 것도 아니고 잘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뭐 이렇게 정상 참작을 그래서 내 자녀니까 안아주는 거예요. 내 친구니까 안아주는 거예요. 사랑이니까 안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은혜입니다. 우리 이 시간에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사냐고요? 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지으면 눈에 눈으로 갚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람한테 잘못한 것을 그대로 받습니까? 아니, 나는 갚아줘야 되는데 억울해서 살지 못하는 그게 있습니까? 주님이 우리의 도피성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헤아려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그리고 용납하십니다.
주님이 우리 도피성이 됐다. 봐라, 도피성이 그런 거다 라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여주셨고, 봐라, 예수님이 그런 분이다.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은혜의 사람들입니다. 용서받고 용납받아 삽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실제로 그거를 했습니다. 도피성을 지으라 그러면 땅을 내줘야 됩니다. 도피성을 지으라 그러면 복잡한 제도를 세워야 됩니다. 도피성을 지으라 그러면 도망하는 사람들을 재판도 하고 맞는지 진짜 실수인지 아닌지 헤아리기도 하고 그 사람이 거기 머물러 살도록 그렇게 해줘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고 싶으십니까? 또 그렇게 하려면 어떤 희생을 치러야 하겠습니까? 그런데 실제로 도피성을 만들었습니다. 도피성은요, 거기 있는 사람들이요, 그 도피성으로 피하는 길을 크게 만들었대요. 그래서 도피성 가까이 가면 갈수록 그 길이 넓어지는 거예요. 십사 미터나 됐다 그래요, 마지막에. 어떡해요? 피할 사람들이 예, 놓치지 말고 피하라. 도피성은요, 곳곳에 팻말을 세웠대요. 도피성이 어디로 간다. 피할 사람들이, 피할 수 있는 사람들이 놓치지 말고 피하라. 도피성은 여섯 군데로 나눠서 심었는데요. 그 거리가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 한쪽에 몰려있지 않아요. 도피성은 진짜 기능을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고 예수님께 용납받은 사람인 것을 어떻게 드러내겠습니까? 예수님의 은혜를 받고 사는 사람이 어떻게 드러내겠습니까? 하는 겁니다. 도피성을 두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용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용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복수할 만한 일, 다툴 만한 일, 네가 옳고 내가 옳다, 내가 질 수 없다, 어? 분명히 내가 바꿔야 되겠다라고 나설 만한 일을 어떻게 해요? 도피성을 봐라. 예수님께 우리가 용납받아 사는 사람이니 용납하고 살고, 동의할 수는 없지만 끌어안아주고, 다 맞다고 얘기하진 않지만 그래, 우리 같이 가는 길을 찾으라고 도피성에 사는 사람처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도피성에 갔다 온 사람이 있다고 하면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 어떻게 대하겠습니까? 도피성에 숨어 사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어떻게 대하겠습니까? 그 많은 설교를 듣고 삽니다. 수십 년 동안 교회를 다닙니다. 그런데 사람이 바뀌지 않습니다. 저도 성경을 보고 성경을 선포하는 사람인데 정말 내가 도피성의 은혜를 나누며 사는 사람인지, 듣고는 내 마음대로 사는 게 그리스도인입니까? 배워서 똑똑해지면 그거 가지고 예, 내 꿈을 이루는 게 그리스도인입니까? 내가 좋아하는 방법으로 주님을 따르기도 하고 내가 모르는 건 모른다고 말하는 게 그리스도인입니까? 그래서 지금도 교회는 안 변한다는 얘기를 듣고 그리스도인들은 안 변한다는 얘기를 듣고 내가 같은 마음 같은 일을 반복하진 않습니까? 우리가 도피성에 숨어 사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라는 도피성 때문에 살았으니 우리도 어떻게 해요? 도피성을 세우고 우리도 길을 넓혀 일로 오세요. 우리도 푯말을 들고 예수님하고 같이 우리 믿으며 살아요라고 내가 주님의 용서를 나누고 용납을 나누고 그리고 우리 도피성을 보자, 예수를 보자라고 입으로 또 몸으로 증거하며 사는 사람들 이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도피성은 실제로 있었습니다. 예수님도 실제로 우리의 용서와 용납과 은혜가 되십니다. 그러니 우리도 용서의 사람, 용납의 사람, 은혜를 나누며 사는 사람으로 예수를 따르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도피성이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피성을 보고 도피성에 숨었던 것처럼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받았으니 우리도 도피성을 세우고 용납하는 사람 되게 하시고 용서하는 사람 되게 하시고 주님 순종하여 주님께 은혜 받은 사람으로, 용납받은 사람으로 오늘도 나를 쳐서 주님을 따르는 도피성의 사람들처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힘과 우리 생각을 안 되니 성령님 인도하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